어, 우리 동네 주변 정거장이란 데가 이제 곧 종점이 다가와서 버스가 이제 한 대 이제 모이는 그런 곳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버스의 이제 노선도가 한 대 겹쳐서 이제 종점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거지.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, 어느 방향에서 이제 집으로 돌아오려고 하더라도 이제 보통은 한쪽으로 모이니까 버스 한 대가 이제 뭉, 버스가 이제 한 대 뭉쳐지기 시작하는 거야. 이제 갈 때는 몰라도 돌아올 때 배차가 이제 한쪽으로 이렇게 쫙 몰리잖아. 쫙 몰리잖아. 그러니까 그냥 아무 때나 타도 뭘 타도 이제 집을 향해 갈 수 있는 슈퍼 혜자 정거장인 거지. 로 끝났으면은 네, 제가 이 이야기를 안 하겠죠. 이게 배차가 매우 많은 정거장. 네, 과연 진짜로 혜자일까요? 그게 아니야. 버스란 게 보통 이제 한쪽 종점, 한쪽 기점에서 시작해서 한쪽 종점을 향해 달려가는 버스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저희 동네 쪽 버스는 어, 기점에서 시작해서 쭉 가서 회차 지점에서 그대로 돌아서 다시 종점으로 돌아오는 그런 종류의 버스가 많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버스 노선이 보통은 이 정도라고 치면은 이제 두 배가 되는 거야. 말도 안 되게 길어지는 거예요. 버스 노선이 길어지면 뭐다? 배차 시간이 막 날뛰기 시작하더라고요. 근데 솔직히 말해서 뭐 배차 시간이 뭐 이제 막 늘어지고 줄어지고 해가지고 막 배차 시간이 날뛰는 건 네, 그다지 중요하지가 않아요. 뭐 워낙 노선표가 많으니까 뭐 아무거나 골라 타면 되겠죠? 근데 이 상황의 문제는요, 기차놀이란 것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제 같은 버스끼리 앞뒤 차의 이제 간격을 생각하면서 이제 페이스 조절을 한단 말이야. 배차 문제 때문에. 그러니까 시간이 이제 뭐 밀리거나 당겨져도 이제 어느 정도 간격을 두고 일정하게 온단 말이에요. 자, 근데 서로 다른 버스의 노선이라면? 그렇지가 않죠? 그렇습니다. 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거리에서 신호를 기다리는데 저기 이제 길 건너에서 집에 가기 위해 타야 되는 버스 세대가 동시에 딱 도착해버리는 거야. 하나, 둘, 셋 이렇게. 그리고 보행자 신호가 바뀌기 전에 서로 기차놀이를 하면서 그대로 가버려요. 그리고 걔네는 이후로 계속 노선이 겹치면서 종점으로 향하기 때문에 아마 종점까지 그러고 갈 거란 말이야. 파즈는 같은 버스의 번호의 버스가 추월하기도 한다고요? 네, 저희는 네, 그래, 그나마 서울이라고 그러진 않더라고요. 네, 아무튼 이게 그러고 나서 이제 막 십오 분가량을 또 기다리잖아? 그럼 또 버스 세 대가 동시에 도착해.
진짜 야속한 게 뭐냐면요, 내가 그 버스를 탈 수 있으면은 말이라도 안 해. 어? 이게 여러 가지 요소가 겹치는데, 어, 야속하게, 어, 역에서 애매한 위치에 있는 정류장, 버스 정류장, 그리고 요상하게 버스가 지나간 직후에 바뀌는 신호 타이밍이 항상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참 야속하게 있는 종점 부근의 어딘가, 어, 그거 세 개가 딱 겹쳐져 버리면은 이제 눈앞으로 이제 기차놀이를 한 다음에 그대로 지나가는 버스를 이제 저는 길 건너에서 이제 쳐다보고 있는 거야. 아마 이게 아저씨들의 이 엄청난 운전점까지 겹치기 시작해가지고, 제가 생각하기에는, 그리고 제가 직접 본 결과에 의하면은, 어, 서로 이제 세대가 진짜 거의 간격도 거의 안 붙이고 그냥 레알로 기차처럼 그냥 가요. 뭐 솔직히 말하면 이것도 근데 나름의 이제 장점은 있어. 장점이 뭐냐면요, 이게 세대가 겹쳐가잖아. 세대가 겹쳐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승객이 이제 분산이 돼. 어. 승객이 이제 한 버스에 몰려 타고 가고 그 다음 버스를 기다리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일 번 버스에 많이 타고 이 번 버스에 많이 타고 막 이런 식으로 막 분산이 된다고. 이제 가끔 제가 이제 일 특성상 밤이 늦으면은 이제 손님이 없어서 이제 배차 조절 안 하는 때가 있거든요. 그때는요 진짜 막 그 배차 조절을 안 하니까 그 어 일 번 버스, 이 번 버스, 그리고 일 다시 삼 번 버스, 그리고 일 다시 일 버스, 일 다시 이 버스 해가지고 다섯 대까지 서 있는 걸 구경할 때도 있어요. 진짜 어메이징합니다. 진짜 그 동네는 진짜로 미쳤어요. <laughs> 우리 동네 미친 것 같아 진짜. <laughs> 아무튼 네, 그러합니다.